꺼버려서, 시간을 보다가 꺼버려서 오십 분 되면 저한테 말씀 좀 해주세요. 아, 스물한 살 어른이 됐어도, 아, 어, 갑자기 가족이랑 저녁 약속 잡아놨어요. 샴푸는 혹시 몰라 챙겼어요. 아, 그 또 열아홉 살 또 순둥순둥 성혁이 말씀하시는구나. 네, 그때 성혁이는 참 어렵고 귀여웠죠. <laughs> 심호흡하다 방종. 정말 바보 같다. 아, 아직, 아직 조금 웃기네요. 네. 다들 비밀이에요. 시간보다 끈 거. 네. 자, 여러분, 대, 대신 오십 분, <laughs> 아니, 열한 시니까, 아, 그, 어, 여러분, 여러분도 자야 되니까요. 오십 분. 오십 분 되면 저한테 시간 말해주세요. 약속. 약속. 요즘도 눈물 많아? 아니요. 요즘 눈물 거의 없어요. 아, 눈물이 뭐죠? 저는 마지막 콘서트 때도 아는 강철 심정을 가지고 있어서요. 우는 게 뭐죠? 웃겨서 힘들어요. 또, 또 오십 분 되면 정각이 끄는 거 아니야? 아, 잠깐만. 지금 몇 분이지? 시계를 갖다 놔야 되나? 네, 지금이 그러면 오십오 분. 자, 자, 오십오 분 정정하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오십오 분에 인스타 라이브 종료할게요. 네. 푸듀 눈물 움짤 있는데. 아, 맞네요. 여러분, 진짜 오십 분 되면 말해주기. 약속. 나 그럼 나 또 시간 보다가 꺼야 돼, 이거. 끄면 안 되잖아. 그래서 열두 시. 아, 열두 시. 아, 일단 오십오 분으로 정하자. 내가 볼 때 열두 시로 될 것 같긴 한데. 야, 너 그러면, 뭐야, 삼십 분 했어. 사, 삼십 분? 아닌가? 네, 오십오 분 좀 그러니까 열두 시까지 하는 걸로. 오케이, 오케이. 대신 진짜 열두 시엔 얘기해줘야 돼요. 우리 다들 코코넷 해야 되고, 우리 또, 우리 또, 학생 친구들은 또 코코넷 해야, 하셔야 되니까.
코코넷네 하셔야 되니까. 대신, 대신, 대신 열두 시는 말해주셔야 돼요. 열두 시, 한 시, 오케이. 열두 시, 열두 시에 다들 코코넷네 합시다. 약속, 진짜 이건 약속이에요. 이거는 진짜 약속이야. 이건 진짜 약속이야, 이거는. 이거는 진짜 약속이야. 진짜. 열두 시, 열두 시 되면 다 같이 말해주기. 오케이, 일단 열두 시, 일단. 오케이, 오케이. 여기는 아침이야. 막 일어났다. 우와. 시차가 되게 있나 보네요. 안 돼. 진짜, 진짜 열두 시에는 안 돼. 열두 시에는 럼블 형 나갔나? 한솔이 형 계시면 열두 시 되면 댓글 좀 써주세요. 아니면 그, 아, 아니면 그 열두 시 돼도 말 안 해주면 그, 그, 그 저희 Think About 직원님 보고 계시죠? 네. Think About 계정으로 좀 댓글 좀 써주세요. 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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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럼블 형 전화해줘요. 열두 시, 열두 시 되면. 그래, 열두 시 인사하자. 자야지. 지금 몇 시지? 내일 오후 열두 시. <clears throat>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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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후 열두 시는 너무했어요. 진짜로. 우리 친구들 다 자야 돼요. 아, 또 센스 있네. 신데렐라네. 아, 오늘 오케이. 신데렐라 컨셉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신데렐라 성혁입니다. 열두 시 되면 사라집니다. 우와, 밤샘 가자. 와, 진짜. 안 돼요. 안 돼. 안 돼, 안 돼. 자야지. 진짜 한솔이 너무하네. 어떻게 나랑, 어? 일 년 동안, 어? 같이 살고, 밥 같이 먹고, 어? 와, 진짜 너무하네. 아, 구두 들, 구두 들고 카페 찾아가면 되는 건가요? 아, 네, 구두 들고 카페 찾아와도 되는데요. 대신 그 사이즈 이백칠십이셔야 됩니다. 아, 육십오, 네. 이백육십오 구두 들고 오시면, 네. 되, 되는, 되, 될 것 같네요. 안 돼, 나 지금 얼굴이 보여줄 수 없어. 눈은 보여줄게. 눈도 잘 안 보인다. 안녕.
아, 잠깐만, 타임. 죄송해요. 정정할게요, 여러분. 오늘 정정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, 그 이백육십오 구두 가져오시면 안 됩니다. 네. 아, 팬들이 너무, 아, 네. 제가 오랜만에, 오랜만에 소통하다 보니까 그 감을 좀 잃었, 잃었, 잃은, 잃었나 봐요. 네. 감을 좀 잃었나 봅니다. 네. 정, <laughs> 정정하겠습니다. 네. 구두 이백육십오 안 되고요. 네, 안 됩니다. 혀가 뒤에 뭐 있어? 아, 저 그런 거 안 무서워하고요. 네, 그런 거 정말 안 무서워하고요. 진짜 가져올 것 같고요. 네, 정정하겠습니다. 팬들 한다면에 진짜 맞춤까지 나오잖아. 아, 잠깐만요. 진짜 죄송해요. 정정할게요. 안 돼요. 네, 죄송합니다. 네. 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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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두는 조금, 네, 구두는, 네. 그 구두가, 그, 남자 구두 말씀하시는 게 아니잖아요. 그쵸? 음, 칠 센티미터 굽 있는 그, 그 유리 신데렐라, 신데렐라 구두 안 되고요. 네, 안 됩니다. 죄송하면 불 좀 켜줘요. 그러면 제가 더 죄송해질 것 같고요. <laughs> 그러면 안 되고요. 드레스 안 되고요. 네. 유리공예 안 되고요. 네, 유리공예 죄송하고요. 네, 취미 그런 거 안 하셔도 됩니다. 네. <laughs> 진짜 뒤에 뭐 있다는 말보다 <laughs> 구두 백 켤레가 더 무서운 겁니다. 네, 정말 무섭고요. 아, 쉽지 않네요. 아, 네. 아이고, 내, 내가 오늘부터 이백육십오 사이즈 칠 센티미터 굽 유리구두. 아, 진짜 있을 것 같아서 그래. 잠깐만요. 정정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. 정정하겠습니다. 그, 제가, 그, 죄송합니다. 자, 여러분, 네. 우리, 우리, 우리 팬들, 네, 죄송합니다. 네, 우리 팬들, 제가, 제가 잘못했습니다. <laughs> 자, 정정할게요. 제가 잘못했고요. <laughs> 괜히 까불었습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다시는, 네, 까불지 않겠습니다. 앞머리, 앞머리, 앞머리 여기 있어요, 여러분. 네, 지금 이렇게 넘겨서 그래. 죄송합니다. 네. 네, 네, 스물한 살이라고 이제 안 까불, 안 까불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신고 오는 건 괜찮으신데요? 그 신고 온 거 저 주시면 안 됩니다. 네.
네. 잠깐만요. <laughs> 예? 예? 뭐라고요? 상, 자, 자, 잠깐만, 잠깐만. 내일 새로 공지하면 되나요? 아티스트님 회사와 상의 좀. 네? 뭐, 뭐지? 잠깐만, 나 뭐 놓쳤나? 바리스타 데이가 유리구두 콘, 자, 여러분, 자, 직원님. <laughs> 자, 직원님. <laughs> 자, 자, 직원님. 제 편이셔야죠. 네? 아, 제 직원님. 저, 제 직원님. 직원님, 그러시면 안 됩니다. 네. 직원님, 아, 저랑, 저랑 가족이잖아요. <laughs> 저랑 가족이잖아요. 왜 그러신, 아, 왜 그래요, 진짜. 어, 와, 나 진짜 직원도, 직원도 팬편, 한솔이 형도 팬편. 아, 슬프네. 슬프다. 잠깐만, 직원님. 그 현재, 혹시 저 현재 시각이 언제, 어떻게 되죠? 저 띵크어바웃님? <laughs> 저, 저 띵크어바웃님, 그, 저, 저 띵크어바웃님, 저희 텐션, 그 텐션을 좀 낮춰야 되는데, 아, 당황하지 않았어요. 어, 다, 아, 다, 다 그거죠. 네. 여러분, 진짜, 아, 제, 제, 제가 좋아요. 자, 정정, 여러분. 자, 진짜 정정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유리구두, 네, 우리 만나는 바리스타 데이 날. 자, 유리구두 안 되고요. <laughs> 네. 하이힐 선물 안 됩니다. <laughs> 아, 네. 자, 텐션을 낮춰서. 자, 지금 오십 분이에요? 오케이, 오케이. 네? 오케이. 자, 유리구두 안 되고요. <laughs> 정정 너무 많이 하네. 아니, 제가 너무 오랜만이었나봐요. <laughs> 카페에서 성혁이는 커피 만들어 옆에서 누나는 유리구두 만들게. 자, 자, 유리구두 안 되고요. 취소합니다. 서정정, 서유리구두, 서 이백육십오. 후, 후. 잠깐만, 이거, 이거, 아, 이거, 뭐지? 댓글이 되게 빨리 올라가서.
지, 여러분 지금은 오십 분이에요. 아시죠? 아, 예. 일단 뭐 오십 분인 걸로. 예. 어. 요즘에 나, 나는 뭐, 듣, 뭐 듣지? 내가 제목을 잘 못 외워 사실. 음, 아, 저 아니요. 음, 요즘 발라드 많이 듣는 것 같은데 제가 제목을 외워서 얘기해 줄게요. 또, 아, 잠깐만, 띵커버님. <laughs> 저 그, 아티스트, <laughs> 저, 저, 저 아티스트 아닌가요? <laughs> 저, 아, 아, 음, 음, 띵커버님. <laughs> 아, 띵커버님. 저, 저 아티스트인데 혹시 <laughs> 아티스트라고 아, 올려주셨으면서 <laughs> 저, 저, 저를 이렇게, 아, 네, 알겠습니다. 그럼요. 아, 근데 진짜 이게 맞아요. 아티스트만큼 팬을 소중하게 여겨야지. 인정. 좋아. 열두 시가 되기 전까지 sweet한 잘 자요 연습하실게요, 아티스트님. Oh my God. Oh my God. 아, 우리, 우리 팬들 자야 돼요. 응? 내일도 일도 하고, 어? 성혁이 회사 말 잘 들어야지. 아, 그럼 나이, 난 너무 잘 됐지. 근데, 근데 왜, 나한테 왜 그러지? 연습. 아, 텐션, 여러분, 우리 텐션 낮춰야 돼. 우리 자야지. 난 너무 더워. 아티스트님 회사 말 잘 들어요. 아, 근데 잘 자요가, 아우, 진짜 나 식은땀 나는 것 같아. 나 지금 방금 유산소 운동할 때보다 식은땀 더 나는 것 같아. 나 잘 자요 이런 거 못해. <laughs> 잘 자요. 아, 죄송해요. 후, 후, 후.
아, 이미 텐션 글렀어. 어, 내가 봐도 그런 것 같아. 어떡하지? 우리 어떡, 언제 자지? 우리 자야 되는데. 잘 자요 시작 누구야? <laughs> 잘 자요 시작 누구야? 잘 자요 시작이랑 유리구두 누구야? 아, 유리구두는 나구나. 미안. 잘 자요 이런 거 못해 금지. 아, 음. 아니, 근데 내가 지금 잘 자요 하면 다들 잘 거예요. 잘 자요 하면 다 크크크크 다 크크크크크크 크크크크크 아 역시 아 최고 아 좋다 아 안 자야지 이러고 다 안 자고 텐션만 올라가는 거 아니야? <laughs> 계약서에 새 조항 들어가겠네. 잘 자요 못해요 금지. 아, 야, 쉽지 않네. 잘 자요를 해야 아 방송 종료가 가능합니다. 네. 그러면 근데 아 근데 자 여러분 오케이. 우리 근데 진짜 지금 내가 볼 때 어, 한 열두 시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된 것 같거든? 근데 이제 우리 진짜 자야 되니까 응. 열두 시 삼 분 전이라고. 어, 거짓말 같은데? 아, 이게 내가 시간보다 또 끌까봐. 삼 분 전 빨리 연습. 진짜 <laughs> 너무 뭐하네. 아니, 잘 자요를 근데 계속 요- 막 이렇게 하는 거는 네. 진짜로 열두 시 십 분 아니에요. 알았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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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요. 알았어요, 알았어요. 여러분, 알았습니다. 네, 아닌 거 알겠고요. 자, 잘 자요. 자, 잘 자요. 잘 자요. 잘, 회사를 좀 믿으세요. 좀 믿게 좀 해주시면 안 돼요? 진짜, 여러분, 근데, 와, 아티스트가 <laughs> 믿음이 없대. 자, 여러분, 근데, 아, 이거는 내가 정말, 어, 그래도 보고 있는 팬들은 보고 있는 것 같아서 하는 말인데, 어, 뭐지?
회사랑 저랑 같이 해서 결정한 선물이고, 어, 되게 어떻게 보면 되게 여러 가지 잘 준비했거든요. 보러, 아, 갑자기 너무 진지해졌네. 아, 미안해요. 어, 아, 어, 네. Think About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<laughs> 네. 어, 앞으로 잘 지켜봐 주시면, 네, 좋으실 겁니다. 아, 저, 저 회사 믿어요. 저, 저 너무 믿는데. 연습, 빨리 연습하라. 아, 알게요. 자, 여러분. 잘 자요를 어떤 느낌으로 할까요? 자, 이, 아니, 그, 연습 말고 연습을 계속하면 재미없으니까 잘 자요를 어떤 느낌으로 할까요? 음, 아이고, 아버지 기침하시네. 우리 아버지 기침하시는데. 자, 여러분, 어떤 느낌? 자, 어떤 느낌? 약간, 느, 느낌이 여러 가지 있잖아요. 세상 sweet하게, 다정하게, 곧 잠이 들게. 일 분 전 에이에스엠알, 에이에스엠알, 속삭이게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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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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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헷갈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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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sweet하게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세상 오빠처럼. 아이고. 하, 스물한 살의 어른의 느낌으로. 오케이, 오케이. 다정하게, 오케이. sweet하게. 네, 스물두 살 성. 네, 어른스럽게 귀엽게. 아, 귀엽, 아. 그러면, 잘 자요 하고, 방송 바로 끌게요. 오케이. 자, 잠깐만요. 저 섹시하게는, 저 잘 자요 어떻게 섹시하게 해요? 이분 되게 큰일 나실 분인데? 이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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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분 안 되시겠네? 네, 오늘은 그냥 오랜만에 보는 거니까 그 섹시하게는 나중, 다음에, 다음에 해드릴게요. 네, 킵해놓겠습니다. 섹시하게는, 네, 주무셔야 되니까. 또 섹시하게 하면 또 잠 못 자니까. 네. 아, 섹시 버전은 다음에 하고요. 네. 자, 합니다.
자, 잡니다. 음. 자, 하고 끕니다. 저 이제. 아, 이게. 네. <laughs> 네. 여러분, 잘 자요. 사랑해요. 내일도 화이팅. 빠빠이.